에어팟 혁명 이 건가 최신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 비교 리뷰. Apple 에어팟 프로 이 세대 유에스비-C 블루투스 이어폰을 만나보세요. 유에스비-C 포트로 보다 빠르고 편리한 충전이 가능하며 향상된 내장 마이크로 언제 어디서나 선명한 통화와 음성 제어가 가능합니다. 무선의 자유를 온전히 누릴 수 있는 이 제품은 출퇴근길은 물론 업무 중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 다용도로 활용하기에 적합합니다. 특히 맥북과의 호환성이 뛰어난 유에스비-C 충전 방식으로 많은 이들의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에어팟 프로 이 세대를 경험해보세요. 소음 차단, 몰입감 폭발, 에어팟 사 세대와 함께하세요. 일상 속에서 소음 때문에 집중하기 어려우셨나요? 이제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. Apple 에어팟 사 세대는 최신 블루투스 오 점 영과 액티브 노이즈 캔슬링 기술로 언제 어디서나 차원이 다른 청취 환경을 선사합니다. 음악을 듣거나 전화를 할 때 온전히 그 순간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며 사용자들로부터 높은 만족도를 얻고 있습니다. 특히 귀에 부담 없이 착용감이 좋아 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많은 사용자들이 추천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최고의 사운드와 함께하는 특별한 순간, 에어팟 사 세대가 만들어갑니다. 혁신적인 소리의 세계로 안내합니다. 지금 사용 중인 이어폰의 음질에 만족하지 못한 적이 있다면 최신 기술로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경험을 추천합니다. 바로 이 제품, Apple 에어팟 사 엠엑스피 육십삼 케이에이치 슬래시 에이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형으로 출시된 이 프리미엄 무선 이어폰은 애플의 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결과물로서 어떠한 음질에도 실망하지 않을 뛰어난 오디오 경험을 선사합니다. 최고의 사운드 퀄리티를 자랑하며 많은 고객들이 에어팟 사의 탁월한 음질과 다양한 혁신 기능에 큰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. 특히 첨단 기술을 통해 구현된 사운드는 독보적입니다. 이 놀라운 사운드를 지금 바로 직접 경험해보세요. 최고의 오디오 파트너 에어팟 사와 함께하세요.